안녕하세요. 살리시오 고등학교 1학년 여러분. 자, 오늘은 여러분 교재 146쪽에 있는 J-25 미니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늘 그렇듯이 제목을 쓰고 갑니다. 1등급 대비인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제목은요. 자, 세이의 법칙인데요. 자, Say's Law, 세이의 법칙인데 이 세이의 법칙이 무엇이냐? 생산된 모든 것에서 나온 돈은, 생산된 모든 것에서 나온 돈은 뭡니까? 지출에 사용된다. 지출에 사용된다. 즉, 생산해가지고 돈을 벌었어. 그럼 모든 것들은 뭡니까? 지출에 사용돼야 됩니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런데 이 세이의 법칙에 대해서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뭡니까? 저축이란 게 나오죠. 이 저축이란 것은 뭡니까? 지출의 누수에 해당한다. 지출의 누수. 즉, 돈을 벌었으면 번 돈은 모두 뭡니까? 다시 지출로 써야지. 그래야지 경제가 돌아가는데 어떻습니까? 돈을 벌었어요. 근데 그 번 돈 중에 일부를 뭐 해버립니까? 저축을 하게 되면 바로 뭡니까? 지출의 누수가 생기게 됩니다. 라는 것이 세이의 법칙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보도록 할게요. 자, 경제학자의 이론의 세이의 법칙은요. hold that, that 이하라고 주장합니다. 뭐로 주장하냐? Everything's made will. 자, 모든 것으로 만들어진 것은요. 자, 만들어진 모든 것으로 오는 것은 will get sold, 뭐 할 수 있다? 팔려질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The money from anything that produced. 생산되어진 어떤 것으로부터 나온 돈은요. is used, 사용되어집니다. 뭐 하는데? Buy something else, 다른 것들을 사는데 사용되어진다. 즉, 생산해가지고 번 돈은 뭡니까? 다른 것을 사는데 뭐 하는데 모두 사용되어집니다. 이게 바로 세이의 법칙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자, 1번은요. 무슨 구조를 묻고 있습니까? Be used to 뭡니까? 동사원형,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라는 뜻이 되겠었죠. 시험 문제 여기 to buy가 맞습니까? buying이 맞습니까? 물어보겠죠? buying 하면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가 되겠었죠. be used to ing는요. 그래서 그걸 묻는 문제가 되겠었죠. 자, there can never be a situation which 나와 있네요. 자, which 나왔네요. 그럼 which는 뭡니까? 관계 대명사를 묻는 문제가 될 것이고요. 그럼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되겠었죠? 무슨 격인지 볼게요. A firm, 회사는요, 발견합니다. 뭘 발견해야 되냐? 목적어죠. It can sell its goods. 자, 뭐 할 수 없다? 그들의 제품들을 더 이상 판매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회사는 has to dismiss workers. 바로 뭐 해야 된다? 노동자들 해고해야 됩니다. 그리고 close its factory. 그들의 공장을 문을 닫아야 됩니다. 이 which 이하의 문장이 어떻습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동사, 목적어, 동사, 목적어에 어떻습니까? 완벽한 문장이 와 있네요. 아, 완벽한 문장이 왔단 말이야. 이게 관계 대명사 자리다, 아니다? 아니다. 그럼 여기는 뭐로 바꿔야 되겠습니까? 관계 부사로 바꿔야 되겠었죠. 그런데 관계 부사로 한 번에 바꾸기보다는 어떻습니까?
이 앞에 있는 선행사 앞에 뭐가 있습니까? which 앞에 situation이 선행사가 되겠었죠. 그러면 이 선행사가 들어갈 자리를 보면 뒷문장이 완전하면 관계부사는 뭡니까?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가 관계부사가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 situation을 여기 문장 뒤에 넣는다면 in a situation 정도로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전치사 in이 필요하다. 그래서 which가 in이 앞으로 넣으면 in which를 묻는 문제가 되겠었죠. 그래서 해석을 다시 하면요. 자, 이러한 상황은 결코 있을 수 없다. 어떤 상황입니까? 어떤 상황입니까? 회사가 물건을 못 팔아요. 그래서 노동자를 해고하고 문을 바꿔야 돼, 문을 닫아야 되는 그러한 상황은 결코 일어날 수 없다. 그래서 in which, in a situation이라는 전치사 in이 필요하다라는 구조로 확인하면 되겠죠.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되겠고 그래서 3점짜리의 고급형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3, 4, 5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은요. 자, 뭐에 밑줄이 꺼져 있습니까? 자, because에 밑줄이 꺼져 있네요. 자, 그럼 because 자리. 자, 세이의 법칙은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수입을 씁니다. 뭐 하는 데 씁니까? Buy things. 물건을 사는데 모든 수입들을 씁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이유를 나타내는 3번은 이유의 접속사 자리가 맞겠네요. 그래서 3번은 because도 가능하고요. 자, 4번의 it은 당연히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대명사가 되겠었죠. 그럼 이 대명사 it이 맞냐 틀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what happens? 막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만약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돈을 쓰지 않는다면 saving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이겠죠? Some of it. 자, 그것을 대신 저축하면서 이게 그것은 당연히 뭐겠습니까? 앞에 있는 가리키는 게 money가 되겠죠. 돈은 셀 수 있나요, 없나요? 셀 수 없죠. 셀 수 없으니까 대명사의 it으로 받겠죠. 그래서 대명사의 수의 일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은 중요한 문장이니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핵심이죠. Savings are leakage of spending from the economy. 네모 쳐놓으십시오. 자, 이거 문장으로 물어볼 수 있겠죠. 빈칸이든 아니면 그렇죠. 의미를 물어볼 수 있겠죠. 자, 저축이라는 것은 leakage 무엇이다? 바로 누수입니다. 또는 누출입니다. 무엇에? Spending. 바로 소비의 누출입니다. From the economy. 이 경제에서. 즉, 세이의 법칙에서 번 모든 돈은 지출을 해야 되는데 번 모든 중에서 일부를 따로 떼놔가지고 저축을 해버리면 그건 뭡니까? 소비에 있어서 뭐합니다? leakage 바로 누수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기는 겠죠. 자, you are probably imagining. 너는 아마도 상상할 수 있습니다. The water level of. 자, 바로 뭡니까? 물의 수치가 뭐하고 있다? 떨어진 것을 발견할 수 있겠죠. So, there's less spending. 자, 지출이 줄어들겠죠. 이 경제학에 있어서 이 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아까 예시가 욕조에 물이 받아져 있는데 자, 번 돈을 다 소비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저축을 해보면 뭡니까? 물이 바로 이 savings. 바로 저축한다는 것은 지출을 빠져나가게 해버리는 것이니까 문제가 된다 이 말이 되겠었죠.
자, that would mean. 자, 이것은 의미합니다. 그럼 이 자리가 바로 목적어가 되겠었죠. Mean의 목적어가 producing이에요. 근데 목적어 앞에 firms가 나와 있죠. 자, 이거 동명사죠. 목적어니까. 그러면 뭐니까 firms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라고 체크해 두시고 한번 볼게요. 자, 이것은 의미합니다. 회사가 바로 뭐 하는 것을 더 적게 생산하게 되고요. 또 뭘 의미합니까? Dismissing, 해고하는 거죠. Some of their workers, 그들의 노동자들을 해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dismissing은 뭡니까? Producing과 무슨 구조? And를 기준으로 5번은 병렬 구조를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dismissing과 producing이 firms라는 동명사의 의미상주어. 회사가 만들어내고 회사가 해고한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J-25의 미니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